안녕하세요. 오늘은 CPR 3일차인데요. 오늘 마지막 날. 제가 오늘 외부에서 산소에서 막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얼굴이 발그스름하고 힘들게 일했더니 얼굴이 좀 부었는데요. 오늘은 마지막 날. 자, 아이고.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보이시나요? 코어볼이고요. 이거랑 여기 엑사타민 크림. 요게 주름에 진짜 안티에이징의 모든 성분을 다 담은 크림이에요. 요 크림이랑 코어볼을 섞을 거예요. 뜯으실 때 매우 조심해 주시고요. 동봉된 스푼에 안 나와. 요렇게 볼을 여기다 이렇게 담그시고 섞어주세요. 볼이 엄청 잘 녹아서 이렇게 금방 잘 섞여요. 첫째 날, 둘째 날보다 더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고, 거기다가 이 고농축으로 영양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피부 탄력이랑 보습은 덤으로 얻어가실 수 있고요. 요거까지 다 하고 나면 완전 깐달걀 피부가 될 수 있어요. 자, 잘 섞었으니까 저는 듬뿍듬뿍 발라보겠습니다. 아주 부드러워요.
자, 쏙쏙 다 먹어 들어갔죠? 이제 3일째로 모든 관리가 끝났고요. 이제 코 자러 가면 되고 다음번에는 다이아몬드 필링으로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.